Blue Bottle Holiday Comforting Coffee Set 중에서 Hayes Valley 에스프레소 내려보겠습니다. 라떼로 마실 거고요. 얼음이나 뭐 따뜻하게는 안 할 거고요. 우유만 넣고 진행하겠습니다. 음, 색상은 굉장히 초콜릿해요. 다크 초콜릿 느낌? 커피홀도 조금 보이고요. 음, 패키지 포함해서 백구 점 구, 원두는 십삼 그램, 블렌딩된 원두라는 느낌도 들었고 참기름의 고소함도 느껴졌습니다. 추출 이십육 초 동안 진행을 했고요. 음. 이거는 뭔가 익숙한 맛인데요? 블루보틀에서 자주 마시던 맛인가? 고소합니다. 기름진 고소함? 잘 어울리는 건 달달한 초콜릿이 끌렸습니다. 좋은 시간대는 오후가 마시기 좋고요. 밸런스적인 면에서는 강한 면이랑 비터한 면이 더 느껴졌고요. 산미는 적은 편이었습니다. 아주 없진 않고 어느 정도 있었고요. 보디감은 중간 정도 좀 밑, 복합성은 기름진 고소함. 그 여운이 조금 길게 느껴졌고요. 단맛 적었고 그거보다는 비터함이 조금 있었다는 헤이즈밸리 지역 린덴가의 벽돌로 된 곳에서 개발한 음료고 블루보틀에서 제공하는 에스프레소 중 가장 깊고 진하다. 어, 짙은 초콜릿 풍미. 이 초콜릿 갈색이 떠오르더라고요. 엄청 짙은 갈색보다는 초콜릿의 달달함의 갈색이 떠올랐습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